안녕하십니까, 차잡스인데요. 오늘은 제가 김포 한강 신도시에 NF소나타 2005년식 LPG를 매입하러 왔습니다. 2005년식에 24만 킬로인데 키로수가 좀 많은데 제가 지금 매입을 하러 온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NF소나타 최초 모델인데 LPG 가스 1인 신조 차량이고요. 안에를 보시면 이 빨간색 가죽 시트처럼 2.4 F2.4 모델처럼 안에 실내 세미 튜닝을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. 이게 신차 구입 후 바로 하신 차량인데 뭐 이상 있는 부분이 없고요. 여자분 혼자 타시던 차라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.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타이어도 지금 전체로 교환하셨고요. 네, 오래된 NF소나타 LPG 차량 같은 경우는 희소성이 있어서 주행거리가 좀 많더라도 차량 관리가 잘 돼 있으면 이게 100만원 초반대에서 판매가 되기 때문에요. 저희가 차 상태가 뭐 얼마 전에 점화코일 교환하시고 점화 플러그 교환하시고 타이어도 한 달 전에 새 걸로 교체하신 상태라서 차량 상태를 한번 보고 매입을 할지 안 할지 결정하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처음에 최초 보시면 봐도 지금 코일이 4개가 다 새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 쪽에 누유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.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키로수가 좀 22만이라고 하셨는데 현장에 오니까 24만이어서 처음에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차 상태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저희가 매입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뭐 주행거리가 짧고 무조건 짧다고 해서 매입이 다 되고 주행거리가 많다고 해서 매입을 무조건 안 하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차량 상태, 그 다음에 관리 상태, 수리 내역 같은 거를 보고 저희가 판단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외부 판금 도색은 두세 군데 정도 있는데 실내도 깨끗하고요. 그 엔진 쪽에 그 수리 내역이 꽤 있으셔서 요거는 100만원 초반대로 차가 팔릴 것 같아서 저희가 현장에서 매입을 완료했습니다. 이쪽 휀다하고 이쪽 양쪽 휀다 쪽에 약간의 부식 빼고는 나머지 상태 깔끔합니다. 네, 우선은 현장에서 마무리 다 했고요. 고객님께서 서류를 어저께 미리 띄워 놓으시고 오늘 차를 인도해 주셔가지고요. 현장에서 차량 대금 100% 지급하고 탁송기사 불러서 안전하게 차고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도 수리 내역이 많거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같으면은 차잡스 연락 주시면 폐차가보다는 더 드리고 저희가 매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락을 많이 주세요. 감사합니다.